에이, 적다.
그래도.
아, 그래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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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기대 안 하고 밟았는데 밟았대. 와.
와.
두 개가 들어있네. 골뱅이.
해줘?
아니, 아니. 이것도 두 개다.
건드려봐?
응.
야, 네가 물으려고 그렇게, 응? 겁을 주려고 그러고 있냐? 저걸로 던져서 살려주자.
밟아버려.
아이.
<laughs> 장난이지. <laughs> 아, 이거 깜짝이야, 이 새끼야, 이 개새끼야.
어머, 어머.
야!
야, 장갑 빵.
이게 말미잘. 어휴. 말미잘 두 마리. 홍맛조개. 이거 누가 파가지고 안 잡힌 줄 알고 안 가져갔나 보다. 아, 아, 아우, 일어나다가 여기로, 일어나다 이거를 무릎 쳤어, 무릎 쳤어, 씨. 아. 라면이 살짝 풀어졌을 때, 그때 이거를 넣어야 돼. 너무 일찍 소라를 넣으면 소라가 질겨져가지고. 으, 맛있겠다, 맛있겠다. 소라가 들어가니까 좀 국물이 좀 더 진하고 시원하고 좀 달달한 맛도 좀 느껴지면서.
반팔을 입고 오든지 그러지. 그 긴 소매를
추워, 나는.
다 이거 묻히고. 아유,
아, 아니, 추운 게 아니라 그냥 따뜻한 게 좋은 거야, 나는. 와, 이게 굴 하나야, 이게.
그거 두 개 가지면 소주 한 병 먹겠다, 얘.
응.
소맥이 땡기는군.
한잔 하셔야지요. 그리고 또 엄마 감기 몸살엔 또 소주가 직방이야.
기름을, 기름을 많이.
드름? 드름?
<laughs>
아, 내가 잘못 들은 거 엄마가 잘못 말한 거야?
내가, 내가 잘못 말했어.
그치? 미원, 미원. 손맛, 엄마 손맛.
나의 손맛. 와, 이거 봐, 이거.
진짜 크다.
아, 왜 침이 꿀떡 넘어가냐.
어, 나도인데.
와, 맛있겠지, 이거.
응.
깔끔하게. 이거 듬뿍 많이. 장갑 끼고 무쳐야지.